안녕하세요. 다해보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동생이 오래전 세상을 떠난 오빠에게 사후세계에서의 안부를 묻고자 영적대화를 신청해 주셨던 상담 사례입니다. 어릴 적부터 혼자 떨어져 지내서 가족들과도 서먹하고 고생만 하다 간 쓸쓸히 떠난 오빠에게 여동생은 무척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딸을 두고 떠났던 오빠가 성인이 된 딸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듣고 싶다고 하셨고 급히 장례를 치른 거라 묘자리도 안 좋을 것 같다고 걱정을 하셨습니다. 오빠분은 낯가림이 많으셨고 감정 표현이 많지 않은 분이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집착과 슬픔이 많으면 좋은 데를 못 가요. 저도 하마터면 좋지 못한 데로 빠질 뻔했어요. 그렇지만 빠지지 않고 잘 왔어요. 매우 편안히 잘 지냅니다. 제가 따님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했더니 사람은 다 좋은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야. 너의 그 무엇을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너 자체를 믿어주고 아껴주는 사람이어야 된다. 그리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내가 좀 더 오래 살았더라면 너의 곁에서 용기도 주고 조언도 해주었을 텐데 미안하구나. 우리 딸, 관연한 나이가 되도록 지켜보는 것밖에 못했지만 항상 너의 곁에 맴돌면서 지켜주었던 걸 아니? 아빠가 항상 너를 어루만지고 싶어도 가까이 가지 않고 보고 있으니 아빠를 대신해서 어른들께도 잘하고 항상 겸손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 오빠분은 먼저 성인이 된 딸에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어린 딸을 두고 떠나신 것이 늘 마음이 아프셨던 것 같습니다. 오빠의 딸은 이모와 할머니의 품에서 바르고 어여쁘게 잘 자라 있었고 아마도 가족들의 사랑과 오빠의 보살핌의 힘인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는 상담 신청을 해주신 여동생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부탁을 드려보았습니다. 오빠분은 여동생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 집안의 자랑은 내가 아니라 너였다. 대견하고 잘했다. 난 미리 결과를 알려주었던 것뿐 모든 것은 너의 노력의 결과였어. 이 말은 여동생이 어려운 시험에 합격하게 된 것에 대한 축하와 격려인 듯 합니다. 네가 다 책임지고 떠맡으려고 하지 말고 이제 너의 삶을 누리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동생아, 미안하고 너무 고맙다. 착한 내 동생. 자꾸 손해보지 말고 널 위해서 좀 살아. 나도 바보처럼 살다 오니 이곳에서는 좋긴 하다마는 너를 보면 안쓰럽다. 오빠는 자신이 이 생에서 손해보며 착하고 순하게 살다 간 것처럼 여동생도 그렇게 살고 있다는 듯이 말해주었고 그것을 너무 속상해했습니다. 했더니 함께 오신 어머니께서 네, 우리 딸이 가족들 위해서 항상 헌신하고 그렇게 희생하면서 살았어요. 지금까지 시집도 안 가고 가족들 위해서만 살았고 조카를 챙기면서 살아왔어요 하시면서 어머니는 아들도 아들이지만 딸의 인생이 애처로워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오빠분의 말을 계속 전해봅니다. 내가 해놓은 게 별로 없는데 가족들한테 많이 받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고마워요. 그리고 자신은 지금 정말 좋은 곳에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나는 지금 아주 좋은 곳에 있어요. 어디라고 말해줄 수는 없고 행복한 곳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자주 볼 수가 있어요. 사후세계의 영혼들에게는 인간계에서의 법과 질서보다 더 엄격한 법과 질서가 존재합니다. 이것은 오랜 세월 동안 신과 저의 조상님들께 들어온 이야기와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집에서 가끔 딱딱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집에 자주 가시는지 알려주세요. 네, 아주 잠깐씩 자주자주 다녀올 수 있고요. 제가 있는 곳은 그곳으로의 왕래가 자유롭게 허락되는 곳이라서 더 좋은 곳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영의 세계는 인간계에 자유롭게 올 수 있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영혼마다 다르며 시기적으로 변화하기도 합니다. 여동생은 울면서 우리 오빠는 젊어서 떠났지만 너무 쓸쓸히 살다가 갔고 가족들 꿈에 나타나서 안부도 묻고 우리가 힘들어할 때에는 위로도 해주고 갔어요. 오빠 묘자리도 그렇고 걱정이 많았는데 그럼 잘 지내는 거지요? 하시더라고요. 네, 오빠는 지금 행복한 곳에 들어가셔서 잘 지내고 계셨어요. 그리고 하늘하늘한 흰 옷을 입고 세네 명의 존재가 둘러싸고 있었는데 그분들은 천사 같았습니다. 이제 오빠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묘자리도 불편하다는 말씀이 없으시니 신경 안 쓰셔도 되십니다. 여동생분은 불쌍하고 착한 우리 오빠 잘 지낸다니 너무 다행이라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오빠분의 말씀처럼 이번 생에 손해 많이 보고 힘들고 외로웠던 분들이 사후세계에서는 그렇지 못한 영혼들보다 더 행복한 세상에 가시는 걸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 생을 살아갈 때 인간계 기준으로만 행복을 추구할 것인지 사후세계에 들어갈 때를 고려해서 악업을 짓지 않는 선에서 행복을 추구하실지는 각자의 몫인 것 같습니다. 다해보살이었습니다.